네, 반갑습니다. 예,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기아 차량, 레이 차량에 장착 가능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이 다섯 개이고요. 예, 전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네, 이렇게 이씨엠 기능이 작동하면서 예, 하이패스 카드 삽입해 달라고 이렇게 멘트가 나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가 없을 때는 이렇게 적색불이고요. 카드를 넣으면 그린불로 바뀝니다. 어, 그리고 레이 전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예, 어, 안테나 부분이 예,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배선은 예, 레이 전용 배선, 예, 휴즈박스까지 갈 수 있도록 충분한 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감캡, 어, 이렇게 해서 예, 레이의 하이패스 장착 시 이렇게 세트로 주문하시면 되는데요. 오늘 이 제품은 예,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고객님이 주문하셨습니다. 장착은 예, 본인이 자가 장착할 예정인데요. 장착을 못 하시는 분은 저희 협력업체를 통해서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예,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외에 예, 레이 차량에 장착 가능한 예, 후진시 비상등, 예, 블루투스 오디오, 핸들 열선, 열차단 썬팅, 자동차 유리 교환 여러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어, 보시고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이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구성품 세트였습니다.